안녕하세요. 도시사는촌놈입니다. 오늘은 집사람이 칼국수를 준비해 놨습니다. 어, 간단하게 칼국수 해보겠습니다. 아, 육수는 미리 조금 준비를 해놨고요. 네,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아, 재료는 음, 칼국수, 생면, 그리고 수제비, 그리고 야채, 예, 감자, 마늘 다진 거, 이렇게 순서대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소금입니다. 네, 화면을 좀 더 크게, 네. 자, 육수가 끓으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끓고 있습니다. 아, 평상시에는 자주 안 합니다. 네. 시골에서는 많이 해 먹었죠. 네, 멸치 육수가 끓고 있습니다. 일단 수제비부터 먼저 넣겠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켜졌네. 네. 수제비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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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수제비가 어느 정도 익으면은 아, 칼국수 면을 넣어보겠습니다. 칼국수 처음 합니다, 처음. 음, 이렇게 하면 된다고 집사람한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내일부터 연휴입니다. 설 연휴입니다. 음, 익었는지, 익었는지 보겠습니다. 아, 아직 안 익었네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뚜껑 닫아야 되나? 뚜껑? 아, 뚜껑 안 닫아도 된답니다. 아, 집사람은 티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합니다. 어, 수제비가 빨리 안 익네요. 수제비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불은 인덕션 구입니다. 구. 최대한 높은 숫자입니다. 칼국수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색깔이 똑같은데요. 투명하지가 않는데.
이제 칼국수 넣어.
아, 칼국수 한번 넣어볼게요. 예. 칼국수 넣습니다. 아, 혼자 촬영하면서 넣으려니까 밖으로 떨어지는 게 있네요. 일단 재워보겠습니다. 뭐 언제 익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따가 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야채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제 끓인 지 한 삼 분, 사 분 정도가 되네요. 어, 불 좀 낮춰야 되겠습니다. 넘칩니다.
자, 이제 야채 넣으세요.
칼국수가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요.
그 이제 야채 넣어요. 그 안에 감자가 익어야 되기 때문에.
아, 야채를 넣으랍니다. 마나님께서. 음, 그럼 야채를 넣겠습니다. 야채 넣고, 아, 호박도 있어요. 호박. 어, 호박이 숨, 숨어 있어요.
감자 있거든요.
호박이 숨어 있습니다. 호박 넣고, 다음은 감자, 감자 들어갑니다. 감자. 아, 불 좀 올려야 되겠어요. 자, 다 붓겠습니다. 네, 다 넣었습니다. 이제 맛있게 끓이면, 끓기만 하면 되겠네요.
뚜껑을 덮을까요?
아니요.
아, 뚜껑은 덮지 말랍니다. 또 넘칠 가능성이 있어서. 네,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보글보글 소리가 죽이네요. 아, 잠깐 그릇 정리 좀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일단 먹어봐야 되니까. 간을 보고 소금을 조금 넣든지 하겠습니다.